에이핑크의 박초롱 씨, 오하영 씨 오셨습니다. 네, 함께 서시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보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약간 우측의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두 분도 목소리 잠깐 들어볼게요. 어떤 분 응원하러 오셨는지 얘기 부탁하시면서 같이 응원 메시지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저 김소은 언니 응원하러 왔고요. 물론 김소은 언니 초대로 왔지만 오늘 유포자들의 배우분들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좋은 영화일 거라 기대하고 왔고요. 영화 찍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하영 씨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고 갈 테니까 많은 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주시고 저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하트, 네. <laughs> 네. <laughs> 네, 역시 아이돌 분들은 다르시네요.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